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자료는요. 하와, 인류의 첫 어머니라는 제목의 인물 분석 보고서입니다. 사실 우리에겐 이브라는 이름이 훨씬 더 익숙하잖아요. 이 자료가 그냥 신화 속 인물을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어, 그녀의 배경, 성품, 또 그 결정적인 선택의 순간, 그리고 그 결과가 담고 있는 의미까지 아주 세밀하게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번 탐구의 목표는 이 자료를 통해서 하와라는 인물을 훨씬 더 입체적으로 이해해보고 또 그녀의 이야기가 시대를 넘어서 왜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는지 그 핵심을 같이 찾아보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흥미롭게도 이 자료는 그녀의 이름부터 주목을 해요. 히브리어로 하와, 그 뜻이 생명, 또 모든 산자의 어머니라고 하죠. 이 이름 자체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어쩌면 거대한 복선이 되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 자료가 그리는 하와의 첫 모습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아담의 갈빗대로 만들어진 최초의 여성이자 아담이 보자마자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외칠 만큼 완벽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묘사돼요. 그야말로 흠없는 세상, 에덴 동산에서 완벽한 행복을 누렸던 최초의 가정이었던 거죠.
네, 여기서 이 분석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 지점이 바로 그거예요. 그 완벽한 행복과 곧이어 닥칠 인류 최초의 고통 사이의 극적인 대비.
아, 대비요.
네, 그냥 행복했다가 아니라 그 상실감을 극대화하기 위한 장치로서의 완벽한 상태를 먼저 보여주는 거죠. 얼마나 높이 있었는지를 알아야 음, 얼마나 깊이 떨어졌는지를 실감할 수 있으니까요. 이 완벽한 행복이 어떻게 또 왜 무너지는지가 이 이야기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대비가 이야기의 비극성을 훨씬 더 깊게 만드는군요. 그렇다면 그 완벽했던 상태에 균열을 만든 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자료는 외부의 유혹만큼이나 그녀 내면의 특성, 즉 성품에 주목합니다. 아름다운 영혼과 육체를 가졌지만 동시에 유혹에 넘어갈 만큼 연약하고 유약한 성품이었다는 이중적인 분석을 내놓습니다.
네, 그 연약함을 자료는 아주 흥미롭게 해석을 해요. 이게 단순히 의지가 약했다 이런 뜻이 아니거든요. 그녀의 사고방식이 말씀을 따르는 의지보다는 뭐랄까, 본능적으로 행하는 감정에 더 가까웠다고 분석을 합니다.
아, 본능적인 감정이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금지되었으니 따르면 안 된다는 그런 이성적이고 추상적인 명령을 붙들기보다는 눈앞에 보이는 대상이 주는 감각적이고 즉각적인 욕구에 더 크게 흔들렸다는 거죠.
아, 그건 정말 와닿는 분석이네요. 우리 일상에서도 몸에 안 좋은 건 알지만 지금 당장 먹고 싶다거나 이게 옳은 길인 건 알지만 더 편한 길이 끌린다, 이런 갈등은 늘 겪잖아요. 하와의 성품이 이성보다는 감각과 본능에 더 기울어져 있었다는 분석은 그녀를 유혹에 취약하게 만든 결정적인 요인이었다고 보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자료는 바로 그 지점이 그 뱀이 파고든 약한 고리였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성적인 논쟁이 아니라 감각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접근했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 결정적 순간인 선악과 사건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이 자료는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행위를 그냥 충동적인 실수로 보지 않더라고요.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뭐랄까 심리전의 결과물처럼 분석을 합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봤을 때 느꼈던 세 가지 욕망을 구체적으로 짚어내죠.
맞습니다. 첫째는 먹음직하고, 이건 뭐 육체적인 욕구죠. 식욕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본능을 자극한 겁니다. 둘째는 보암직도 하고, 이건 미적인 욕구, 그러니까 심리적인 끌림입니다. 보기 좋은 것에 마음이 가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이 가장 교묘한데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는 겁니다.
아,
이건 지적인 욕망, 더 나아가서 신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과 야망을 자극한 거죠.
와, 이거 정말 현대 광고나 마케팅의 원리랑 똑같지 않나요?
그렇죠. 우리의 원초적 욕망을 자극하고 아름다운 이미지로 시선을 사로잡고 이걸 가지면 당신의 지위나 수준이 올라갈 것이라고 속삭이는 것과 정확히 같은 구조네요. 자료에서는 이 세 가지 유혹을 요한 사도가 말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정확히 연결시키고 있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하와의 타락을 사건이 아니라 과정으로 봅니다. 여러 단계가 있었다는 거죠. 첫 번째 실수는 자료에 따르면 뱀의 말에 반응했다는 것 자체예요.
반응한 거요?
네, 유혹의 목소리가 들릴 때 아예 무시하고 외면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일단 대화를 시작하는 순간 유혹의 문을 반쯤 열어준 셈이라는 날카로운 지적이죠.
그러니까 일단 대화의 테이블에 앉는 것만으로도 이미 반은 진 거다 이런 거군요. 그리고 그 대화 내용도 문제 삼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녀가 살짝 비틀어서 말했다는 점이요. 반드시 죽으리라는 아주 강력한 경고를 죽을까 하노라 라는 불확실한 추측으로 바꿔 말하잖아요. 이 미묘한 차이를 자료는 왜 그렇게 중요하게 보는 건가요? 그건 말씀에 대한 확신이 이미 흔들리고 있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인 진리를 개인적인 의견이나 가능성의 문제로 격하하는 순간 사탄이 비집고 들어올 틈이 생긴다는 거죠. 죽는다는 사실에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으로 바뀌면 어쩌면 안 죽을 수도 있잖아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니까요.
아,
말씀의 권위를 스스로 무너뜨린 겁니다.
스스로 방어막을 해제한 셈이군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결국 뱀의 거짓말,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을 믿어버린 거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신적인 지혜가 아니라 자신들의 벌거벗은 몸을 보고 수치심을 느끼는 것이었죠. 이 자료는 죄의 본질이 이렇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달콤한 결과를 약속하지만 실제로는 수치와 비참함만 남긴다는 것을요.
맞습니다. 기대와 결과의 배신, 그것이 죄의 속성이라고 자료는 강조합니다.
그리고 일이 터진 후의 반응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죠.
네.
하와의 첫 반응 말입니다.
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대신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라면서 뱀에게 책임을 돌리죠. 바로 직전에 아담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렇게 하와랑 하나님 모두에게 책임을 돌린 것과 똑같은 패턴이에요. 이 장면을 자료는 어떻게 분석하고 있나요?
인간관계에서 나타나는 모든 갈등의 원형을 보여준다고 분석합니다.
원형이요?
네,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남 탓을 하는 것. 이것이 인류 최초의 죄가 난 또 다른 독이라는 거죠. 회개 대신 변명과 책임 전가를 택하는 어, 소심하고 비겁한 성품이 드러났다고 지적합니다. 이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에도 균열이 시작된 겁니다.
정말 그렇네요. 관계의 파괴까지. 그렇다면 이 끔찍한 결과 앞에서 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 자료에서 가장 인상적인 비유가 바로 여기서 등장합니다. 무화과나무 잎과 가죽옷의 대비. 수치심을 가리기 위한 아담과 하와의 첫 번째 시도였죠.
네, 그들은 급하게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몸을 가렸습니다. 이 자료는 이 무화과나무 잎 옷을 인간의 모든 종교적, 도덕적 노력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해요.
아.
자신의 죄와 수치를 스스로의 힘과 노력, 즉 율법적인 행위로 가려보려는 시도라는 거죠. 선행을 쌓고 고행을 하고 규칙을 지키는 그런 행위들 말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나요? 무화과나무 잎은 햇볕에 금방 마르고 부서져 버리잖아요. 영원히 가려주지도 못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도 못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임시방편일 뿐 근본적인 수치를 가려주지 못한다는 한계를 명확히 보여주는 상징이죠. 인간의 노력으로는 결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자료는 설명합니다. 여기서 바로 두 번째 옷, 가죽옷이 등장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만들어 입히신 옷이죠. 이들의 차이가 이 자료의 핵심 메시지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가죽옷은 무화과나무 잎옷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첫째, 인간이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이고요. 둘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가죽옷을 만들려면 반드시 짐승 한 마리가 죽어서 피를 흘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
즉, 희생이 전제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 희생이요. 그냥 옷을 주신 게 아니라 누군가의 죽음을 대가로 한 옷이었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이 가죽옷을 인간의 노력이 아닌 신의 은혜와 희생을 통해 주어지는 구원의 예표하는 강력한 상징으로 봅니다. 나의 노력, 즉 무화과 나무 잎이 아니라 나를 대신한 누군가의 희생, 가죽옷을 통해서 나의 수치가 가려진다는 개념이죠.
와.
자료는 이것을 율법과 복음, 다시 말해 인간의 행위와 신의 은혜 사이에 근본적인 차이를 보여주는 첫 번째 그림이라고 설명합니다.
잠시 이 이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스스로의 노력으로 엉성하게 가려보려는 시도와 다른 생명의 희생을 통해 완벽하게 덮어주시는 은혜.
이 자료는 하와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 본성의 나약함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 방식에 대한 두 가지 전혀 다른 길을 제시하고 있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 그 무화과 나무 잎의 필연적인 실패와 신이 마련한 방법을 받아들여야만, 즉 가죽옷을 입어야만 온전한 해결이 가능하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셈입니다. 이것이 하와의 실패담이 궁극적으로 구원의 이야기로 연결되는 지점이라고 자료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와, 인류의 첫 어머니라는 분석 자료를 통해 인류 최초의 어머니이자 최초로 유혹에 넘어진 인물 하와의 이야기를 정말 깊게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그녀의 완벽했던 시작과 연약한 성품, 또 유혹의 다층적인 구조, 그리고 실패 이후 주어진 두 종류의 옷에 담긴 상징적인 의미까지 짚어보았네요.
네, 이 자료의 핵심은 결국 인간의 뿌리 깊은 욕망, 그러니까 자료에서 언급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신의 명령과 충돌할 때 어떤 비극이 초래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그 실패를 덮으려는 인간적 노력의 한계와 신적인 해결책의 본질을 무화과 나무 잎과 가죽옷이라는 정말 선명한 상징으로 대비시켜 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논의를 곱씹어 볼 만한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료의 핵심 구절이기도 한데요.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기서 정말 기이한 점은 하와, 즉 생명이라는 이름이 그녀가 선악과를 먹어서 세상에 죽음을 들여온 바로 그 이후에 붙여졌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역설적인 순간이죠.
그렇죠. 죽음의 통로가 된 인물에게 왜 하필 생명이라는 이름이 주어졌을까요? 실패와 죽음의 상징이 된 그녀가 어떻게 동시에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이 거대한 역설 속에 또 어떤 깊은 의미가 숨어 있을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오늘 나눈 이야기의 좋은 마침표가 될 것 같습니다.